자, 오늘은 20번째 시간입니다. 애니메이션 알라딘, 알라딘에서 나온 대사이고요. 자, 소리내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oday's special moments are tomorrow's memories. 한 번 더 읽어볼까요? Okay. Today's special moments are tomorrow's memories. Okay. 자, 단어를 한번 체크해 보면 special moments, memories 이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뜻인지 아시죠? 모르시겠는 분들은 한번 추측을 해보시고 추측이 조금 제한되면 한번 검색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바로 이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문장을 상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today's special moment. 우리 today는 오늘이란 뜻이죠. 오늘. 이렇게 apostrophe 쓰면 뭐뭐의 라는 뜻입니다. 오늘의 special, 특별한 moment, 순간들은 are 뭐뭐이다. 우리 비동사는요, 다양하게 해석이 되지만 결국은 뭐뭐한 상태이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I am a boy. 나는 소년인 상태이다. 나는 소년이다. I am in the school. 나는 학교에 있는 상태이다. 나는 학교에 있다. 이죠. 그래서 오늘의 특별한 순간들은 뭐뭐이다, 뭐이다, tomorrow, 내일이죠. Apostrophe s는 뭐뭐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내일의 memory, 기억입니다. 그래서 문맥상 보았을 때 오늘의 특별한 순간들이 내일의 기억이다, 내일의 추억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moment는 순간이란 뜻이고요. memory는 기억 또는 추억이란 뜻입니다. 이 문장을 해석을 해보면 오늘의 특별한 순간들은 내일의 기억들이다. 오늘의 일들이 기억으로 남게 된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는 이 대사가 어떻게 다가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경험들이 내일의 기억들이 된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 내가 겪고 있는 이 순간들이 내일 어떻게 기억되게 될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그리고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멈추시고 세 번씩 적어주세요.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세 번씩 적어주시면 암기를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자, 세 번씩 다 적으셨으면 영작을 해보세요. 자, 영작을 하고 돌아오세요. 자, 영작을 하셨나요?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특별한 순간들은 오늘 today today's 특별한 special 순간들 moment 들 있으니까요. 그죠? 뭐뭐이다 are 들이니까요. 내일의 tomorrow's 추억 또는 기억들이다 memory인데 복수형이니까 memories가 되는 겁니다. 자, 영작이 잘 되었나요? 한번 소리 내서 읽어볼까요? Today's special moments are tomorrow's memories. 오케이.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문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지금 우리는 어떤 일을 겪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일들이 내일 어떻게 기억될까요? 좋은 추억이 될지 또는 지나가는 한순간의 기억이 될지 알 수 없지만 여러분들께서 추억으로, 아름다운 추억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그런 하루하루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